안녕하세요.
어디가 막힌 건데요?
메인관, 메인관.
여기가 막혔습니까?
예, 예, 예.
아,
여기서 저 가는, 이게 오십 미터짜리인데 거의 다 들어갔거든요. 지금 사십 미터 정도 들어갔네. 예.
여기 들어갔다는 뜻이 뭡니까?
음. 이제 사십 미터 정도 들어가서 이제 물 이제 천천히 나올 거예요.
다 뚫고 온다고요?
네, 뚫고 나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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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물 내려보세요.
물을 내리라고요?
예, 내려보세요. 사용해보세요.
잠시만요. 근데
아, 아,
물이 안 찼는데?
저거 안 열었네.
어쩐지 자꾸 물이 나오 차는 소리가 안 들리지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이쪽 제가 좀 당길 테니, 이쪽에 있어요. 제가 당길 테니까 한번 열어보세요. 예, 예.
돌리면 돼요?
왼쪽으로.
왼쪽과 오른쪽과 요거?
어, 그거, 그거. 아니야. 어, 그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오케이. 예. 왼쪽으로. 조금, 조금 더 뺄까요?
됐어요. 아, 많이 다 틀어놔야 되죠?
예, 다. 오케이. 이제 물 나온다.
그럼 지금 한번 하, 할까요? 확인할 수 있지 않아요?
예, 예.
물 뺄까요?
예, 빼세요. 예.
어, 너무 뜨거운데?
음.
왜 물이 안 빠질까요? 물이 안 내려가죠?
안 내려간다고요? 왜 안 내려가? 지금 물 내렸어요?
네, 그, 근데 물이 구멍 있어요. 빠져야 되는데.
여보세요? 예, 예. 예? 어제 그만 씻어냈는데 또 그래요? 이야, 참네. 그만이 확인하고 물 그만이 틀어서 확인했는데 기가 찰 노릇이네. 이야. 그러니까요. 그 어제 기름 슬러지도 그만이 꺼냈는데. 와. 그럼 지금은 어차피 제가 이거 작업 중이라서 어차피 저녁에 안 되고 내일 내가 가볼게요. 가봐야죠. 예. 예. 한 번 더 받아보세요.
물 더 받아요?
그럼 어떻게 하죠? 지금 제가 여기 울주군 쪽에 작업 중이거든. 참네. 아마 그 기름 슬러지가 위에서 내려오다가 제 생각에는 막힌 것 같아요. 슬러지 덩어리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청소는 다 했잖아요. 청소 다 물 내리는 거 다 확인했는데 그게 아마 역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집에서 안 쓴 게 역류를 하니까 자꾸 공용관이라고 자꾸 했던 거잖아요. 배관 역구배라서 배관이 물이 식당에서 쓰면은 아래쪽으로 흘러내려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흘러내리지 않고 역으로 역류하니까 그거하고는 관련 없습니다. 예, 예, 예. 그거하고는 관련 없죠. 지금 여기도 지금 저, 하, 저기 주방 바닥으로 역류한다는 거잖아요. 예, 주방이 거기도 단차가 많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배관 구배가 아무리 안 좋아도 빵집도 다 뚫, 그, 그날 다 뚫었거든요. 막힌 것도 뚫고 배관 깨가지고 뚫어봤잖아요. 배관이 그, 그 내시경 봤듯이 경사가 낮기는 낮아요. 낮는데. 그래요? 어, 어. 그 바닥에 화장실 바닥, 저, 저 주방 바닥 있잖아요. 거기에 조금 한 십 센티미터 높이만 많이 걸거쳐요. 가운. 예. 그러니까 그 물, 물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데, 그날 우리 내시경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거기가 낮단 말이에요, 지금. 그게 근본적인 원인이죠.
예. 막힌 거는, 막힌 거는 뚫으면 되는데요. 예, 막힌 거는 뚫으면 되는데. 아, 참네. 일단은 제가 저녁에라도 가볼 수 있으면 가보는데, 저녁에는 아마 작업이 잘 안, 어두워서 안 될 거예요. 시끄럽고 또 엔진 소리 들으면 시끄럽거든. 그 민원 때문에 저녁에는 어차피 엔진을 못 돌린단 말이에요. 엔진만 돌릴 수 있으면 뭐 저녁에라도 하면 되는데, 이 민원 들어가거든. 예, 예. 아, 돼요. 되는데 이게 뭐 역류하는데 뭐 저 남은 게 있는가 봐요. 그 우리 뭐 내시경 보여드린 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건 뭐 배관 속에 이물질이 하나 더 남아 있을 수도 있고 남아 있는 게 막혀서 역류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내가 해결해 드릴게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배관 그게 그게 근본적인 원인인데, 그래서 기름이 쌓였어요. 쌓인 거는 기름, 기름이 안 쌓여야 되는데, 그래가 기름이 쌓여가지고 그 기름 때문에 지금 이런 건데, 일단은 내가 여기 빨리 맞춰줄 수 있으면 넘어가 보고요. 예. 예. 그러니까 거, 거기서 쓴 게 난리 난 거예요? 아니면 안 썼는데 난리 난 거예요? 쓴 게 영, 쓴 게는 찾다가 내려갈 건데, 그 식당에서 쓴 거는. 예. 예. 그러니까 다른 데께 역류해가지고. 최대한, 일단은 최대한 빨리, 빨리 맞춘 데라 넘어가 볼게요. 예. 정상적으로 사용해 보세요. 식기세척기. 예? 아, 사용, 정상적으로 사용해 보세요.
사용을 해라고요? 물이 빠지는지 확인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
예, 해보세요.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사용해 보세요.
아까 물이 안 되더만요.
예, 해보세요. 사용해 보세요. 응. 사용해 보세요.
사용하려면 아직 올라가야 되는데.
응. 네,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 좀 기다렸다가도 해보세요. 사용해 보세요.
선생님 근데 마감재 물 빼야 되는데 그때 안 되면 어떡해요?
예?
만약에 물이 안 빠지면 어떡해요? 아까는 물이 안 빠지더만.
어디 바닥이에요?
네.
물 두 번, 두세 번 해야지. 그리고 정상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 배관은 지금 다 저 고압호스가 여기까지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쪽으로는 배관이 없네 보니까. 화장실 배관. 예, 화장실 배관에는 없더라고 보니까요. 예, 여기까지는 고압호스가 들어왔어요 지금.
괜찮아요?
예, 예, 들어왔어요. 물 한 개, 저기,
근데 이게 제 문제는 그거죠. 지금 식기세척기 돌릴 때는 물이 빠지진 않으니까.
아니 지금 테스트 하는 거잖아요. 역류할까봐. 그 제가 있을 때 가서 자꾸, 자꾸 사용해보라는 거예요.
역류할까봐?
아까처럼 역류하는 것 때문에.
아, 근데 나는 내가 걱정되는 거는 식세기에 있는 물 받아놓은 물 제일 마지막으로 쫙 빼는 거는 마감 때니까 난 지금 그냥 아예 확 빼보자고요.
음. 음. 음.
물 당겨놓은 거는.
지금요? 어쨌든 사용해보세요. 지금 테스트 자꾸 해봐야 되니까.
어, 사용 한번 해보고.
예, 예, 사용해보세요. 안 되면, 안 되진 않으니까. 배관 때문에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음. 음. 음.